전투력 증진을 위한 혹독한 훈련 속에서도 수도방해를 위한 임무 수행에 매진하는 여군 특공대원들. 야간 산악 행군을 실시하던 중 대원 한 명이 걸음을 멈추고 말았다.
어? 어디 안 좋아? 괜찮아?
긴장해. 바닥
결국 군장을 벗고 자리에 눕고 마는데 이은혜 하사는 숨을 잘 쉬지 못하고 다리와 몸에 가벼운 마비 증상까지 보인다. 다른 대원들이 모두 모여들어 온몸을 주물러 주는데 이은혜 하사는 여군 특공대의 막내로 야간 산악 행군은 아직 익숙하지 않다.
숨 좀 쉬어지냐? 아까보단 좀 나아?
아무래도 계속 안 쉬고 계속 오르막길만 오르다 보니까 지금 땀도 난 상태에서 땀이 났다가 식었다 났다가 식었다 계속 하니까 아마 잠깐 힘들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무조건 따라가려고 한다고 붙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 될 때는 과감히 얘기해야 돼. 그러니까 과호흡 생겨가지고 퍼지잖아. 나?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갈 수 있겠어?
뼈아픈 경험을 하게 된 이은혜 하사.
좀 더 쉬어.
아직은 배울 게 많다. 힘들어하는 후임을 바라보는 전우들의 마음도 편치 않다.
괜찮아? 네. 이제 갈 수 있지?
그래, 같이 한번 가보자.
천천히 일어나봐.
겨우 몸을 일으킨 이 하사. 그런데 군장을 모두 지겠다고 고집을 부린다.
못 매겠으면 단독 군장으로만 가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군장 메고 가겠어요. 군장 메고 천천히 일어나고.
자신 때문에 행군 시간이 많이 지체됐는데 군장을 다른 사람에게 지게 하는 피해까지 끼치고 싶지 않은 것이다.
파이팅!
자신의 안전을 지켜야 할 뿐 아니라 다른 대원들에게 짐이 될까 봐 신세를 질 수도 부상을 당해서도 안 되는 것이 특공대원이라는 것을 깨닫는다.
그래도 힘들어도 가겠다는 모습 때문에 오히려 착잡하기보다는 그냥 뿌듯합니다. 대견하고. 그래도 포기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성공한 거니까 앞으로 더 잘할 수 있을 겁니다.
다른 대원들도 지치기는 마찬가지. 다들 묵묵히 무거운 걸음을 옮긴다. 갈수록 험해지는 산세. 암벽이 많아지면서 기듯이 올라가야 하는데 험한 지형일수록 대원들의 협동이 필요하다. 이렇게 야간 산악 행군은 체력뿐 아니라 단결력과 정신력까지 길러준다. 드디어 정상에 도착했다. 출발한 지 5시간 만이다.
위에서 한번
지칠 대로 지친 대원들을 아름다운 서울의 야경이 반겨준다. 긴 행군 끝에 정상에서 마시는 물은 언제나 꿀맛이다. 하지만 몸은 아프지 않은 곳이 없는 상태다.
아까 행군하면은 항상 어깨는 기본이고 골반하고 발바닥 여기 세 가지가 세 군데가 제일 아픕니다. 수고했어.
다들 잘 내려가시네.
결국엔 올라왔네.
네.
그래. 포기하지만 않으면 다 할 수 있어. 앞으로도 계속. 야경 좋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내려가야 되잖아. <laughs> 내려가는 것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괜찮겠니?
네, 다리만 후들거리지 않는.
대원들은 상쾌한 밤바람과 서울의 밤하늘을 보며 행군의 피로를 씻는다. 하지만 쉬는 시간도 잠시, 다시 내려가야 한다. 정해진 시간 안에 부대로 복귀하는 것도 훈련의 일부다.
다시 확인하고 밑에 내리막길이 바위랑 험하니까 발목에 힘 빡 주고 천천히 내려가시면
이은혜 하사도 기운을 차린 모습이다. 전우들의 도움을 받지만 자신의 군장을 모두 짊어지고 있다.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자존심, 군인으로서의 자존심 그런 것도 있고 저하고 싸우는 거죠, 한마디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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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꼭 이겨내고 싶다.
음,
주저앉고 싶다. 반면에 꼭 이겨내고 싶다.
음, 음,
이번만큼 꼭 이겨내고 싶다. 그런 마음 많이 가지고 있죠.
음. 근데 군생활하면서 그래서 한 번도 진 적 없어요?
네, 한 번도 진 적은 없어요.
음, 음,
아직까지.
걷고 걷기만 하는 동안 대원들은 무슨 생각을 하는 것일까?
그래도 내가 이곳에 들어왔을 때 다짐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정말 이 악물고 해야지 이런 다짐이 있는데 그 순간순간 그거를 못 이겨내면은 그 다짐한 게 지킬 수 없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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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거 생각해서 열심히 합니다.
음.
드디어 부대로 복귀했다. 8시간이 넘는 행군을 마친 것이다. 부대에 도착했지만 군장을 내릴 힘도 없이 쓰러져 버리고 만다.
아, 죽겠네.
몸은 어느새 상처투성이로 어깨는 군장 자국이 선명하다.
예, 좀 어깨 군장이 무겁고 막 어깨를 계속 같은 곳을 짓누르다 보니까는 좀 이렇게 빨갛게 막 실핏줄이 좀 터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내리막길에서 좀
어우,
어우,
행군을 마치면 가장 고생하는 것은 역시 발이다.
그래도 안 넘어졌네.
중대장인 박중희의 발은 이미 성한 곳이 없다.
이게 발 끝에 힘이 안 가가지고
음,
하다가 예, 막 샌들이나 그런 거는 여름에 못 신고 다니니까 그러긴 한데, 근데 이게 군인도 군인인데 막 그 발레리나 막 발이나 그 <laughs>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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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머니가 보시면은 일부러 안 보시려고 하고 막 그러긴 하는데, 근데 그래도 나중에
음, 음,
막 진짜 애들을 낳아서 보여주거나 할 때도 아무리 보기 흉하고 그래도 좀 자랑스러울 것 같습니다.
음, 음,
이렇게라도 하고 있다 그런 걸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음.
어디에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자신을 위해 박중희는 군화끈을 다시 고쳐 묶는다.
계속되는 훈련. 이번에는 레펠 훈련이다. 훈련 동안 혹시 있을지 모르는 안전사고에서 자신을 지켜줄 장비를 점검하는 것으로 훈련은 시작된다. 레펠 훈련은 인간이 가장 공포심을 느낀다는 지상 11m에서 이루어지는데 신속하게 목표 지점에 침투할 수 있어 대테러전에 유용한 기술이다.
보고! 하사 유경 하강 준비 끝! 하강! 하나, 둘, 셋!
헬기 등에서 하강하는 후면 레펠은 특공대원들에게는 쉬운 기본 기술이다.
후면 레펠 같은 경우에는 스키다이가 없으니까 몸체에서 직접 떨어지는 그런 종류죠. 예, 저거는 좀 이제 훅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놀이기구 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죠.
간다. 내려갈 때 제동 잡지 마. 알았어? 알겠습니다. 하강! 제동.
그런데 김원희 중사가 시범을 보이는 레펠은 거꾸로 떨어지는 역레펠이다.
거꾸로 잡지. 여기서 이렇게 풀면서 내려야 돼. 어? 근데 너네 꼭 잡고 있잖아. 아까 공중도대 연속으로 하면 그 상태에서 이렇게 풀면서 바로 내리면 바로 땅이지. 그만큼 차이였으면 내가 풀면서 놓으면 딱 안정적으로 된단 말이야. 올라가. 예. 아무래도 역레펠은 그러니까 사격 오른손을 일반 레펠 같은 거 오른손으로 제동을 잡는데 역레펠은 오른손으로 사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 지역에서는 적을 먼저 발견했을 때 오른쪽으로 바로 즉각 주체 가능하기 때문에 역레펠이 좀 중요한 편입니다.
머리부터 내려오는 역레펠은 시야가 확보돼 작전 수행에는 좋지만 공포감이 큰데다 착지 순간에 재빨리 서지 못하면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고난이도의 기술이다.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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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다리만 신경 쓴다면 다리만 신경 써야 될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응?
위험한 기술인 만큼 매섭게 대하는 김중사다.
보고! 하사강이 하강 준비 끝! 하강! 하강! 제동 놔! 또 약제동 잡어! 왜 약제동 잡어 자꾸? 쟤 안으로 들어갈 거야?
아닙니다.
자, 배 내고 고개 들고.
이번에는 막내 이은혜 하사의 차례.
하강 준비 끝! 하강! 하강!
문제는 긴장 때문에 너무 일찍 손에 힘을 주고 중간에 멈춘다는 것이다.
약지는 잡아 안 잡아?
잡습니다, 중간에.
응? 아는데 왜 안 나?
놓겠습니다.
알면서 안 하는 게 더 나쁜 거 알아?
예.
응? 다 일로 와. 이래서 너네 임무 주겠어? 줄 것 같아, 안 줄 것 같아?
안 줄 것 같습니다.
공중에 오래 매달려 있으면 적에게 노출되는 시간이 많아, 안 많아?
많습니다.
그만큼 너네 빨리 죽는 거야, 그럼. 너는 누가 만들어? 내가 만들어?
아닙니다.
그럼 누가 만들어?
제가 만듭니다.
자기는 자기가 만드는 거 알았어?
알겠습니다. 혼나면은 솔직히 자존심도 많이 상하고 좀 화도 많이 나고, 그러니까 뭐 부중대장님이 저를 혼내서 화가 나는 게 아니라 제가 고쳐야 되는데 그게 잘 안 고쳐지니까 제 자신한테 화가 나는 겁니다.
그만. 보고!
다시 도전하는 김하사. 이번에는 제대로인 것 같은데.
그래도 그렇지. 하나만 신경 쓰라고.
네.
돼, 안 돼?
됩니다.
왜 이렇게 복잡하게 여러 가지 생각해. 그렇게 하라고 알았어?
알겠습니다.
이렇게 수십 수백 번의 반복 훈련을 통해 한 사람 한 사람의 특공대원들이 만들어져 간다. 바쁘게 전투 장비를 챙기기 시작하는 특공대원들. 비상훈련이 시작된 것이다. 빠른 시간 내에 전투 장비를 챙기는데 이번 복장은 도심작전에 유리한 대테러복이다. 여군 특공대도 빠르게 준비에 들어가는데 대테러복을 입고 장비를 갖추는 데 걸린 시간은 불과 3분도 되지 않는다. 아직 어떤 훈련인지 알지 못하는 대원들은 긴장한 모습이다. 도착한 곳은 도심의 한 지하철 역사. 이번 작전 목표는 지하철 역사에 잠입한 테러범들을 소탕하는 것이다. 도심의 공격 가능한 시설들을 중심으로 테러범과의 대치 상황을 수행하는 지하시설 작전인 것이다.
작전지로 진입하기 전에는 먼저 적의 동태를 알아야 한다. 탐색 거울로 적의 움직임을 확인한 후 이상이 없어야 진입한다. 이번 작전에서 여군 특공대가 맡은 임무는 지하철 역내로 먼저 진입해 테러범의 위치를 파악하는 것이다. 테러범의 눈치채지 못하도록 조용히 진입하기 위해서는 대원 간의 호흡이 중요하다. 신속하고 정돈된 진입을 위해 바짝 긴장해야 하는 순간이다. 적이 숨기 좋은 장소인 화장실을 수색할 차례다. 수색에서 가장 어려운 점은 실내나 복도, 좁은 공간을 수색할 때다. 상대방의 반격이 있을 수도 있으므로 신중을 기해야 한다. 화장실 수색은 이상무. 잠시 후 지하 선로에서 적과의 교전이 일어났다. 숨어있던 테러범들이 격렬히 저항하기 시작한 것이다. 서울 시내 지하에 그물망처럼 깔린 선로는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반드시 사수해야 하는 중요한 곳이다. 드디어 테러범을 소탕하고 작전이 끝났다.
야간에도 훈련을 많이 하시나 봐요.
예, 이렇게 작전 연습할 때마다 대테러 연습하거나 할 때 이제 지하시설 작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하철이 새벽에 운행 안 할 때 이럴 때 하니까 이제 그때 이용해서 새벽에 많이 합니다.
특공대원들이 또 한 번 시민을 안전하게 지켜냈다. 훈련장이 아닌 도심에서의 작전은 시간과 장비 등 신경 쓸 것이 많다. 가지고 온 전투 장비까지 정리하고 나니 어느새 시간은 훌쩍 새벽이 돼버렸다.
<laughs> 4시입니다. 새벽 4시. 이제 가면 바로 기절할 것 같습니다.
버스에 오르기 무섭게 잠에 빠진 대원들. 적의 위협에 맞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훈련에 임하는 여군 특공대원들의 길고 긴 하루가 끝났다. 오늘은 전투복이 아닌 정장을 차려입은 여군 특공대원들.
자, 시선 정면. 자, 살짝 쓴다. 살짝 쓴다.
요인 경호라는 특수임무 훈련을 수행하기 위해서다.
자, 알지? 1번, 2번 나와요, 2번이. 더, 더.
이들은 평상시에는 여성 귀빈이나 외국 사절단의 가족 등 남자 경호원들이 다가갈 수 없는 요인들을 경호하는 임무도 맡고 있다.
자, 후방 경계, 후방 경계. 후방 경계. 주먹, 주먹. 살짝 쥐고. 더 앞으로 쭉 빨, 앞으로 쭉 빨, 쭉 빨, 쭉, 쭉. 후방 경계 하고, 후방 경계. 더 틀고, 더, 더, 더. 오케이. 반대쪽. 그만.
요인과 밀착해 자신이 맡은 구역을 철저히 지키기 위한 연습이 계속되는데 만약의 상황에 기습하는 테러범을 막아내고 제압하는 기술도 익혀야 한다.
가장 위험한 흉기를 있는데 꺾기가 들어간다는 거는 나 자신의 안전을 보장 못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군인인 특공대원들에게는 익혀야 할 것이 많다.
원래 저희가 계속 항상 군 생활 하다가 이렇게 밖에 나가서 이제 정장을 입고 행동을 하니까 좀 그런 경호원 같은 그런 행동을 좀 더 해야 돼서 조금 이렇게 그러니까 어색하다기보다 좀 숙달되지가 않으면 좀 어려운 점이 많이 있습니다.
모처럼의 주말, 여군 특공대의 숙소가 텅 비었다. 주말과 휴일에는 자유시간으로 외출이 허락되는 것이다. 남은 대원들은 자신의 방에서 컴퓨터를 하거나 소일을 하면서 자유롭게 지낸다. 화장을 곱게 한 유경아 하사. 군복을 벗고 화장을 하니 신세대 여성으로 변신한 것이다. 오늘따라 화장에 공을 들이는 김유진 하사. 외출을 앞두고 한껏 멋을 내는 것이다.
이제 숙소를 딱 오면은 군복 딱 벗으면은 좀 여성적인 이미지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많이 나오죠. 이거랑
응.
이거랑 이거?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이게 뭔가 더 이러고 이거는 너무 뭔가 팍 튀어.
이 바지랑 잘 어울리지? 그래?
뭔가 이게 생뚱맞아.
오늘 나갈 때 뭐 입을 건지 막 다 보통 여자들처럼 아 이거 입을까 저거 입을까 막 이렇게 고민도 하고 다 그래요.
옷도 혹시 돌려 입으세요? 예쁜 옷 있으면 막.
예, 막 누가 나 오늘 이 옷 사왔어 막 이러면은 아 나 한 번만 빌려줘 막 이러고 다음에 한 번 빌려주고 빌려 받아서 입고 그렇게 다 해요.
준비를 마치고 나서는 김유진 하사와 대원들. 훈련을 받을 때와는 많이 다른 모습이다. 오랜만에 시내로 나온 특공대원들. 20대 중반의 젊은 여성이니 이쁜 것에 눈길이 가는 것을 어쩔 수 없다. 모처럼 나온 외출에 시장까지 봐서 들어가기로 했다.
이거 드셔야지 맛있는 거. 수박이 많아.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는 그녀들이 특공대원임을 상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좋은데 10,000원 서비스입니다. 10,000원. 13,000원짜리입니다.
맛있다.
쓰러집니다 그냥.
헐. 저희 군인이에요.
군인? 뭔 군인? 육군, 공군, 해군? 어? 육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군인이라는 것을 안 사람들의 반응은 대부분 놀라움이다.
근데 군인들이 이렇게 이뻐. 홍보관 아니야, 홍보관?
짧은 외출이지만 도시의 거리를 다니면 자신들의 임무는 평범한 사람들을 지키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다.
이렇게 밖에 나와서 기분 전환도 하니까 피로도 싹 풀리고 되게 좋습니다. 또 열심히 훈련 받아야 되니까.
조용한 아침. 갑자기 부대 안에 비상 사이렌이 울린다. 숙소에 있던 특공대원들이 급하게 부대로 집합하기 시작한다.
최대한 신속하게 전투준비 태세를 갖추는 비상사태 대처 훈련인 것이다. 급한 순간이지만 군장을 챙기는 몸놀림은 질서정연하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다가도 상황이 닥치면 바로 출동할 수 있도록 몸에 밴 것이다. 전투에 필요한 군수물자도 척척 운반한다. 군장 착용부터 물자 수송까지 걸린 시간은 5분. 그 짧은 시간 안에 이들은 출동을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다. 출동을 앞둔 특공대원들의 표정에서 결연한 각오를 읽을 수 있다. 한계를 뛰어넘는 극한 훈련을 통해 강인한 체력과 특급 무술 실력, 정신력으로 다시 태어난 여군 특공대. 그녀들이 있는 한 서울의 안전은 이상 없다.